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찬양합니다. 찬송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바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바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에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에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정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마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겸손히 주님 앞에 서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교만은 패망의 앞잡이라고 했으니 그 말을 뒤집어 보면 겸손은 성공의 지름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주 앞에 겸손함으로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주 안에서 성공적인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삼 일 동안 묵상할 말씀은 오바댜입니다. 생각해보니 오바댜를 본문으로 설교를 하는 것은 제가 처음인 것 같은데, 구약 성경에서 가장 짧은 성경이 오바댜입니다. 유일하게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성경이에요. 이 짧은 책의 주제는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에돔. 왜 하나님은 이방 민족 그 에돔에 대한 심판을 이 독립된 예언서, 한 장의 예언서로 남기셨을까? 오바댜라고 하는 이름은 여호와의 종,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오바댜서에는 이 오바댜가 어디 출신인지 무슨 직분을 가졌는지, 예를 들어서 그 우리 앞에 봤던 아모스 같은 경우에는 남유다 출신의 목동, 뭐 이런 식으로 소개가 되는데, 뭐 그런 그 정보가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이 책에 이 오바댜의 권위는 사람에게 있지 않고 오직 주 여호와께 있다라고 하는 의미겠죠. 말씀의 무게는 그 말하는 사람의 어떤 이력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주권에서부터 그 무게가 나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오바댜서가 표면적으로는 에돔을 향한 이제 에돔의 멸망에 대한 예언이지만 실제로 이 말씀을 듣게 되는 그 대상은 에돔이겠어요? 에돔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이 이 말씀을 듣는 겁니다. 예언은 오, 에돔에 대한 예언이지만 이 말씀을 듣게 되는 건 이스라엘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이 예언이 에돔을 향한 심판이지만 이스라엘에게 교훈이 되는 말씀이다 라는 거죠. 하나님은 이방 나라의 그 심판 이야기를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교훈을 주시는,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에게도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오바댜서의 배경은 예루살렘이 무너질 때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왜 에돔에 대해서 심판을 예언하시느냐, 명령하시느냐 하면 이스라엘, 그러니까 남유다가 바벨론의 포로로 그 끌려갈 당시에, 바벨론의 나라가 멸망할 당시가 이 지금 배경인데, 에돔은 이 이스라엘과 어떤 관계입니까? 형제지간입니다. 에돔의 그 조상이 누구예요? 에서잖아요. 에돔은 에서의 후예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 야곱의 후예인 이스라엘과 같은 피를 가진 형제 나라란 말이죠. 그런데 이 남유다가 바벨론으로부터 공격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에 에돔이 어떠한 일을 했냐면 도망가는 유다 사람들을 바벨론에 넘겨주고, 잡아다가 넘겨주고, 약탈에 가담을 하고 형제의 고난을 보고 즐거워했어요. 형제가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 즐거워하는 게 마땅합니까? 그럴 수 없는 거잖아요.
근데 생각해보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에 에돔은 번번이 그렇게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민족입니다. 그 출애굽에서 광야를 지날 때도 좀 더 질러가려고 에돔에 요구를 했을 때에 안 돼! 거절했던 나라가 에돔이고요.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적대관계에 있던 나라가 이 에돔이었습니다. 그 에돔이 복수를, 보복을 하는 거죠. 이제 신흥 강대국인 바벨론이 떠올라서 남유다를 막 공격을 하고 할 때에 아유 잘됐다. 니들 우리를 그렇게 괴롭히더니 사실 이스라엘을 괴롭힌 게 에돔이었는데 하나님은 왜 이 에돔의 심판을 별도의 예언서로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에돔이 그 샘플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징적인 그 존재. 그러니까 자기의 안전을 신뢰하는 민족, 높은 곳에 거하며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표현되어 있지만 높은 곳에 거하면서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 확신하는 자들, 하나님의 역사보다 자기의 힘을 의지하는 자의 모형이 에돔이에요. 그러니까 교만한 인간의 모습의 그 대표 주자, 샘플, 그게 바로 에돔이란 말이죠. 하나님은 에돔을 표현하기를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그랬어요. 에돔의 문제는 하나님 없는 안전을 복으로 생각했다는 건 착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에돔은 이제 자기들이 말하기를 누가 우리를 끌어내리겠느냐, 이 요새에서 누가 우리를 음, 끌어내리겠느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끌어내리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나의 안전이 하나님 위에 세워져 있는가 우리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평안하다고 느끼는 게 어느 순간입니까? 여러분의 어떤 그 일터가, 사업이, 뭐 자녀들이 잘 되면 여러분 마음이 평안합니까? 좀 안전하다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내 삶은 비록 세상의 시각으로 볼 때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도 믿음 위에 굳게 서 있음으로 말미암아 나는 평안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또 하나, 여러분은 형제의 고난 앞에서 어떠한 자세를 취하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의 이웃의 고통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을 쓰고 계십니까? 너는 너, 나는 나, 이렇게 나만 아니면 돼, 이런 마음으로 살아갑니까? 아니면 내 형제, 특히나 우리 신앙 공동체, 우리 옆에 있는 이들이 다 형제요 자매인데, 이 신앙 공동체 내 옆에 있는 이들의 고통에 대해서 내가 같이 마음으로 고통을 느끼고 안타까움을 느끼면서 내 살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은 그러한 고통을 느끼며 그의 손을 잡아주고 그를 위로하고 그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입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기를 원합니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여기까지 산 거 아니고, 내 지혜로 여기까지 다가오, 그 살아온 것 아니고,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셔서 내가 여기 있사오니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혹시 이만큼 올라가 있다면 내 능력으로 여기까지 왔다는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를 입었으니 그 은혜를 나도 흘려보내겠습니다 라고 하는 믿음으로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서 낙심한 자가 없는지, 주저한 자가 없, 주저앉아 있는 자가 없는지, 내 손길이 필요한 자가 없는지 살펴보시고 우리의 마음을 써서 그들의 손을 붙잡아 일으켜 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이 아니라 칭찬받고 구원받는 우리 모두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착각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능력, 내 지혜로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이 나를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높여줄 수 있을 만큼 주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시선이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낙심한 자, 병든 자, 외로운 자, 소외된 자, 그들을 찾아보게 하시고 둘러보게 하시고 그들의 손을 붙잡아 일으켜 줌으로 말미암아 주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인정받는 귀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삶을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옵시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